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저는 어, 오늘 일요일인데 내 집에 있다가 밥 먹고 지금 동네에서 배달하다가 그 배민원 에이아이가 보내는 대로 쫓아왔더니 여기 부평구 부평구 어, 미래타운 오 단지까지 왔어요. 그래서 계산동으로 저희 동네로 돌아가고 싶은데 그쪽으로 안 보내고 자꾸 이쪽에만 있게 돼갖고, 그래서 지금 배민원을 껐고요. 그리고 쿠팡이츠를 켰는데 쿠팡이츠에서 보시면 쿠팡이츠는 목적지 설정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뭐 매우 많음 되어 있는데 계양구 이 지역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 목적지 설정 이걸 누르면 어디 갔지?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설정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계양구 이에서 주문을 찾는 중 이렇게 나와요. 계양구는 일, 이, 삼으로 나눠져 있는데, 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쿠팡이츠를 켜놓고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뭐 썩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내비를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쿠팡이츠가 뭐를 잡아왔는데요. 뭐야 이거, 어디서 픽업이야? 헐, 작전동에서 픽업해갖고 너무하네. 어쨌거나 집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오 점 일 킬로미터 잡은 건가? 잡았나? 길찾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열한 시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팔 분 남았네요. 여기서 어디로 가는데 나 길 모른다고. 요렇게, 아, 모르겠네. 오백. 암튼 가다 보면 알아서 찾아서 저를 데려가겠죠. 여기는 씨지브이 넘어서 아무튼 저희 동네예요. 네, 계양구 가겠습니다. 열심히 페달을 밟아서 얼추 다 왔습니다. 이제 사백삼십 미터 남았네요. 아까 열한 시 도착 예정이었지만 조금 더 늦어져서 열한 시 이 분이에요. 도착 예정 시간이.
아니면 그게 보상문인 비밀이니까.
뿡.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뿡. 네. 이 십육 층에 배달 왔는데 주문하신 고객님께서 이제 여기 도착하면 전화 달라고 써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십육 층에 도착하면 전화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어, 근처에서 전화해야 되나 고, 고민을 하면서 왔는데 일단 십육 층에서 전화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근데 배달 왔더니 여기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담배 피러 나왔다고 하시면서 그래서 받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엄청 빨리 끝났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구 분이고요. 저는 이제 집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아차, 그리고 한 개 더 말씀드리면, 어, 그 픽업지에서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쿠팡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 기사분들이 잘 잡지도 않으시고 또 잡아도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참 그 조리하기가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걸, 이게 다 그 쿠팡에서 기본 배송비, 기본 단가만 인상하면 될 텐데 말이죠. 쿠팡도, 음, 쿠팡, 쿠팡, 쿠팡이츠 플렉스인가 해갖고 원래 단가를 잘 주는 그렇게 그 주는 그게 있어요. 근데 일반 그 이렇게 일반 쿠팡 배달하시는 분들한테만 쿠팡이 돈을 조금 줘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걸로 해서 배, 배달 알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